자, 리본 출력을 하기 전에 그 원하는 길이로 리본을 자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잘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끝부분에 보시면은 리본이 롤에 말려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. 이 리본을 어, 깔끔하게 펴는 방법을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. 리본을 보시면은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. 이 휘, 휘어진 부분을 어, 이렇게 스테인레스 자나 대나무자 같은 것을 이용해서 리본을 이렇게 펴줍니다. 리본 끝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펴집니다. 이렇게 편 상태에서 프린트 안에 넣으면은 리본이 걸리거나 이런 현상이 적게 발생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리본을 장착하면 되겠습니다.